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주요 뉴스, 시장 상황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시황 분석 대신에 오늘 휴장일이었기 때문에 시황 분석 대신에 관련해서 새로 나온 뉴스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장은 수요일 FOMC 회의록 공개가 있으며 기업들의 실적 발표, 장후에 엔비디아와 유니티, 루시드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1월 PCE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PCE 물가지수 결과에 따라서 증시가 요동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오늘 새로 나온 소식 중 하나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펀드 매니저들을 대상으로 현재 증시 상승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70%에 가까운 숫자가 지금의 시장은 새로운 대세 상승장이 아닌 bear market 랠리라고 답을 하였습니다. Bear market 랠리란 장기 하락장 속에서 단기적으로 나타나는 증시의 반등 랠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관 투자자들은 여전히 보수적이고 미래에 대해 부정적인 판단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물론 기관 투자자들도 언제나 틀리기는 일수입니다. 증시가 바닥을 치고 다시 반등하기 직전인 12월 초에도 bear market 랠리가 종료된다면서 이제 주식을 팔아야 할 때라고 말했던 것이 바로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경기 침체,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과 같은 악재들이 해소되지 못한 만큼 우리도 보수적인 관점을 놓치지 않는 것이 전 좀 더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현금 비중 유지 또는 현금 확보 또는 종목 선정에 있어서 리스크 관리 등은 계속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 예를 들어 레버리지 상품, 특히 3배 레버리지 관련해서는 너무 많은 비중을 타는 것도 좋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 이후 역대급 수준으로 급격하게 늘었다가 21년 하반기 조정장으로 인해 빠르게 감소한 마진부채는 증시의 반등세가 시작된 1월부터 다시 천천히 반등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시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며, 아직까지는 여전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지만 다시 공격적인 투자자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마진 투자에서, 마진 부채에서 지금 현재 알 수 있습니다. 이 마진 부채 자료 또한 시장 현황 파악, 대중과의 반대로 행동하라라는 현황 파악에 좋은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계 시총 탑10입니다. 현 시각 기준 세계 시가총액 순위 10개의 기업 리스트이며 이 중 8개가 미국 기업, 1개 이제 아람코, 사우디 아람코가 3위로 지금 사우디 기업, 그리고 TSMC가 10위로 대만 기업이 있습니다. 이 10개 중에 8개가 미국 기업이며 1월에서 2월에 있었던 성장주 대반등에 따라서 엔비디아, TSMC, 테슬라 같은 기업들이 크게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와 지금 현재 애플이 사우디 아람코, 한때 1위 자리를 내주었던 아람코를 다시 넘어서면서 애플이 현재 세계 시가총액 상위 1위, 마이크로소프트가 2위 자리를 지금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중에 꼭 이제 이런 장기 투자 종목을 가져갈 때 이 세계 시가총액 상위권 또는 그 섹터에서 1등하는 기업, 예를 들어 반도체 섹터 AI 관련해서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 전기차 섹터에서는 테슬라, 휴대폰 관련해서 핸드폰 관련해서는 애플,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매수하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 아직은 과열 상태가 아닌 상황입니다. 미국 증시가 1월부터 2월까지 어느 정도 반등을 해냈으며 아직 미국 증시는 과열 상태에 있지 않아 보입니다. S&P 500 지수 RSI 수치는 이제 50을 조금 넘겼을 뿐이며 이 수치가 70을 넘겨야 보통 과열 구간이다라고 부르고 지금 현재 과열 구간을 들어섰다가 내려온 모습, 그리고 현재 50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몇몇 성장주나 테크 기업들은 이미 RSI가 70을 넘긴 후 과열을 식히는 단계를 맞이하고 있지만 일단 미국 증시 자체는 악재만 더 안 나온다면 충분히 하방 지지력은 어느 정도 저가 매수세가 뒷받침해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아직은 전혀 안심할 수 없는 시기이긴 하며 당장 연준이 금리를 어디까지 올리게 될지도 모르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도 서서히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경기 침체를 나타나는 지표들은 여전히 시간이 갈수록 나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스에서는 연착륙, 심지어 no landing이라는 말까지 나오면서 1월과 2월 초중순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동안의 역사를 볼 때 오히려 본격적인 recession이 오기 전에 연착륙을 언급한 기사가 제일 많았다고 합니다. 즉 모두가 행복회로에 빠졌을 때 폭풍 전야였다는 것인데 약간은 지금 모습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보수적인 관점 유지할 필요가 있고, 그렇다고 해서 현금을 너무 많이 확보한다라기보다는 저는 20, 30%가 현금 비중 20, 30%가 적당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각자의 현금 비중, 현금 흐름 상황에 따라서 각자 현금 비중 고려 정도를 어느 정도 정해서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앞으로는 시황 분석에서 제가 TQQ 지금 현재 썸네일에서도 올려드렸었는데 스토캐스틱 슬로우를 통해서도 설명을 드릴 예정이며, 이 스토캐스틱 슬로우는 제가 별도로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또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만 얘기 드리면 이 80 이상 이 구간에서는 매도 시그널, 그리고 20 이하의 구간에서는 매수 시그널이다. RSI가 30과 70을 기준으로 한다면 스토캐스틱 슬로우는 80과 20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썸네일에서도 이렇게 RSI, stochastic slow가 80을 넘어서는 구간을 빨간색으로 표현해 보았으며 고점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하늘색으로 표현한 스토캐스틱 슬로우가 20 이하인 구간을 매수 시그널로 봤을 때는 저점 구간이다, 반등의 시작 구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